결혼하기 전에 한 번은 혼자 살아보고 싶어. 이선주 지음, 이선주 낭독. 여전히 혼자 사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만. 백사십팔 센티미터에서 성장이 멈춘 나는 작다는 이유로 동생보다 아이 취급을 받았다. 이 험한 세상 저 조막만한 아이가 어떻게 살아갈까 부모님은 늘 걱정이셨다. 그분들의 과한 걱정은 나를 옥죄었고 숨막힐 것 같았다. 스무세 살, 나는 자유를 찾아 불현듯 서울로 떠나왔다. 하루하루 속박받지 않고 판타스틱한 삶을 누릴 줄 알았다. 혼자 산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환상은 와장창 깨지고 말았다. 내 몸에서 큰 덩어리 하나가 통째로 떨어져 나간 기분이었다. 허전하고 외로웠다. 하지만 포기하고 싶진 않았다. 헛된 시간은 아니겠지 하며 버틴 지 어느덧 팔 년. 녹록치 않았지만 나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시간이었다. 타인에게 의존적이었던 나는 스스로에게 의존하는 법을 배웠다. 내가 생각하는 자취란 자신에게 취하는 과정이다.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진정한 나를 만날 시간을 찾기 어렵다. 나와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기에 자취만한 시스템이 없다. 나를 먹이고 나를 재우고 내가 원하는 삶에 대해 나와 상의하는 것. 나 자신에게 취하는 시간을 한 번쯤 만들어 보고 싶었다. 자취는 새로운 세계로 가는 과정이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시간이다. 우리는 자신에게 집중할 때 가장 많은 변화를 겪게 된다. 자취는 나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시간이었다. 나를 사랑하기 시작했고 나를 위해 행동하기 시작했다. 과체중이었던 내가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하기에 이르렀고 수면제에 불과했던 책을 일 년에 백 권까지 읽게 되는 기적을 일으켰다. 정확히 말하자면 혼자인 시간을 잘 보냄으로써 과거에 소심하고 의존적이었던 나와 이별하게 되었다. 홀로 서기 전에는 누군가의 눈치를 보느라 내 마음이 무시되는 순간을 많이도 겪었다. 지금은 확실히 강해졌다고 말할 수 있다. 지금의 나를 땡초에 비유하고 싶다. 땡초의 사전적 의미는 아주 매운 고추를 뜻하는 경상도 사투리다. 청양고추는 작지만 맵다. 작다고 해서 절대 얕봐서는 안 될 강렬한 맛이다. 혼자 살기 전엔 물러터진 두부 같았으나 지금은 땡초 같은 사람이 되었다.
여전히 지금도 부모님께서는 물가에 내놓은 아이 같다고 걱정하신다. 하지만 크고 작은 파도가 몰려오는 인생에서 제대로 보낸 혼자만의 시간은 파도를 다루는 힘을 길러준다. 파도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파도와 하나 되어 무트로 나갈 힘을 얻는 것이다. 가장 달라진 점이 있다면 연애다. 혼자 살게 되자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에 대한 기준이 달라졌다. 전에는 연애 잘하는 사람을 보면 부러웠다. 난 충분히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은데 왜 제대로 된 연애를 못 해볼까? 그건 거짓이었다. 한 번도 진지하게 내면의 소리를 들으려 노력한 적이 없었다. 내 자신을 부정적인 말로 괴롭히고 자책하기 일쑤였다. 나는 나 자신까지도 속이는 삶을 살았던 것이다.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도 몰랐고 남자라는 인간과는 잘 될 리가 없다 단정 지어버렸다. 혼자 살아보니 답은 내 안에 있었다. 내 삶이 채워지자 타인의 삶이 눈에 들어왔다. 이 책을 쓰게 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오백만에 육박하는 일 인 가구들에게 나는 어떤 식으로 홀로서기를 했는지 들려주고 싶었다. 처음 시작할 때의 구차한 살림살이부터 작지만 소중한 내 자취방을 솔직하게 털어놓기로 했다. 나의 시행착오가 누군가에겐 타산지석이 될 테니까. 나와 같은 자취 동기들, 사회초년생들, 그리고 자취를 준비하거나 고민하는 이들에게 이 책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천십구 년 가을, 나만의 소중한 공간 자취방에서.